완벽해 보이는 금속 원형을 연구원이 세밀하게 측정해 봅니다. 분석하고 있는 부품은 고속철도, 항공, 우주 등 국가 기간 산업의 필수 요소인 베어링입니다. 머리카락 굵기 백분의 일만큼의 오차도 줄여야 하는데 갈수록 빨라지는 첨단 기기들의 작동 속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원에 가까워야지 베어링 파손이라든가 내구 수명이 늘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제작을 할 때 정원에 가깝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산업기술의 기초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가 있기 전까진 독립산업으로 육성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지 못했습니다.
일본의 부품 소재에 대한 의존도가 컸던 어, 그런 기업들에게 당장 어, 어려움이 되고 있지만.
정부가 베어링 국산화의 필요성을 깨닫고 삼천억 원을 투자해 조성하고 있는 곳이 삼천억 원을 투자해 조성하고 있는 곳이 바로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단입니다. 산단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한 핵심 축엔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산하 하이테크 베어링 기술센터가 있습니다. 베어링을 전문으로 연구개발하는 유일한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센터에서는 베어링 가동에 필수인 윤활제를 제조하고 극한 상황에서도 견딜 성능을 평가해줍니다. 대다수가 중소기업인 베어링 산업에선 이러한 기술 검증 과정이 언감생심이기 때문입니다. 대다수가 중소기업인 베어링 산업에선 이러한 기술 검증 과정이 언감생심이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기업들이 생산하는 제품 자체가 얼마만큼 성능을 가진 테스트할 수 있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업들이 요구하는 성능 평가라든가 어, 세부적인 연구개발 같은 걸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 산단 준공까지 남은 이 년 동안 영주시는 기업 유치가 산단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여기고 선도기업 유치에 전력을 쏟을 계획입니다.
당초에는 삼백여 개 기업에서 수요 기업으로 한 백오십여 개 기업을 이제 의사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입주 협약 기업도 한 삼십여 개의 기업을 이제 그뿐만 아니라 다른 그 언제든지 기업에서 뭐 의사가 있, 있다든지 또 저희가 찾아가서.
평당 오십만 원의 값싼 분양가 등 이점은 있지만 수도권에 비해 정주 여건이 아쉽다는 지적에 대해선 영주시는 내년으로 예정된 상망동과 휴천동의 아파트 천이백 세대 이외에도 생활 편의시설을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도은입니다.